탱크 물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가 수로를 따라서, 사실은 콘크리트로 수로를 만들었는데 오리들이 다 쭉 파가지고 이거 다 밑으로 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길이가 이십사 미터, 이십사 미터 레일 깔아가지고 시형강 깔아가지고, 야, 참 대단하다. 오리들 다 팠는 거야. 물 잘 흐르잖아. 곳곳에 폭포수도 만들고, 청둥 오리들은 쏙 들어가가지고 집으로. 근데 저놈이 지키고 있네. 야! 마냐? 꼬리 흔드냐? 오리들 다 숨었다 집으로. <laughs> 저기서 산짐승 막아주는 역할. 옳지. 어쨌든 수로는 이렇게 긴급 보수했다는.